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네, 날씨가 좀 쌀쌀해지니까 수험생분들이 저한테 같은 질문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공부를 해도 해도 또 까먹는다, 기억나는 게 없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말씀을 주세요. 객관식반을 들어가야 되냐, 뭐 말아야 되냐, 뭐 이런 고민이신 것 같은데 그 관련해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릴까 해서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질문을 계속 주시니까 하나하나 댓글로 답변하기가 좀 어려워서 영상으로 답변을 드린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언제나 그렇듯이 제 영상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어떤 생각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일전에 나이가 많으면은 CPA 공부하면 안 되나요? 뭐 이런 영상 올렸었잖아요. 그런데 그때 영상 녹화할 때는 뭐 30살 중반 정도 되는 뉴스텝은 제가 보지도 듣지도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막상 시간이 지나니까 그 영상 댓글이나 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 카톡방 같은 데서 그 정도 나이에 입사를 하신 분들이 계시다는 거를 알려주셨어요. 제가 입사를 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제가 오프라인에서 한정적인 인간관계에서는 알 수 없었는데 온라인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그런 샘플을 보게 된 건데요. 그만큼 제 개인의 시야가 그렇게 넓지 않다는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이제 시험이 얼마 남지도 않았고 지금 벌써 10월이잖아요. 10월이 뭐야? 10월도 다 끝났네. 11월 달 곧 오는데, 그러면은 겨울이 금방 오고 이제 winter is coming이죠. <laughs> 겨울이 되면 항상 그래요. 예, 회계감사하는 감사팀은 겨울이 오면 힘들고, 또 회계사 준비하는 사람들은 겨울이 오면 또 힘들고, 겨울은 회계사들에게 참 힘든 계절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겨울이 오니까 시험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공부를 해도 해도 계속 까먹는다, 이래서 되겠냐, 회계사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결을 했나요? 라고 여쭤보시는데, 제가 단언컨대 시험 보기 전날까지 그거는 해결이 되지가 않아요. 예. <laughs> 시험 보기 직전날까지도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공부한 거는 계속 까먹기 마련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붙었냐 라고 하는데, 뭐 저 때는 60점만 넘으면 되는 시험이어가지고 그랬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좀 컷이 높더라고요. 제가 시험 볼 때보다는 컷이 좀 높고, 그래도 어쨌든 인간의 기억력이라는 게 한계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 세법 노랑이 책 한 7번 8번 돌렸는데 잠깐 덮고 나서 한 2주 지나면 또 기억이 안 나요. 뭐 그렇게 해도 붙습니다. <laughs> 저 굉장히 높은 성적으로 붙었어요, 1차는. 물론 세법 같은 경우에는 처참했지만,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 진짜 암기를 못하거든요. 저는 이해를 해서 푸는 스타일이고 암기가 너무 안 되는데, 세법은 일일이 그렇게 다 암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세법 같은 경우는 성적이 상당히 좋지 않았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12월 크리스마스 때 제가 합격수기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크리스마스 때 종로에서 저녁을 먹고 독서실에 돌아왔는데 아무도 없었더라. 근데 그 빈 독서실에서, 아무도 없는 크리스마스 빈 독서실에서 저는 시험에 붙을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을 느꼈다고 했는데, 그건 어디까지나 상대적으로 내가 다른 사람보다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데서 오는 위안이었던 거지, 그 뭐 실력이 그렇게 막 시험을 붙을 수 있는 실력을 갖추고 있었다는 자신감은 아니었거든요. 결국에는 우리 시험은 저는 상대평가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1차는 절대평가인 측면이 조금 있지만, 지금은 제도가 바뀌어서 1차도 상당히 상대평가인 측면이 강하잖아요. 같이 시험을 본 사람들의 성적에 따라서 이 컷도 정해지고 하니까 2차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우리 시험은, 회계사 시험은 절대적으로 상대평가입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보다 잘하면 돼요. <laughs> 그 옆에 있는 근데 사람이 대단한 사람도 있겠지만 그런 사람 보지 마시고요. 이렇게 막 성적이 어마어마하게 잘 나오고 이해력이 정말 대단하고 그런 사람들, 괴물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보면 자신감 떨어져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먼저 아웃라이더니까 먼저 가는 거고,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그냥 옆에 있는 그냥 내 친구들이 같이 공부하는 애들 <laughs> 보면 자신감이 생기지 않나요? <laughs> 아, 이건 좀 너무 그런가? 아, 좀 애매하긴 한데, 제가 독서실에 있던 사람들을 보고 느끼긴 했어요, 그런 감정을. 아, 이렇게 말하면 또 너무 잘난 척 한다고 재수없다고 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라 크리스마스 때 그때 그렇게 공부하고 있던 사람 저밖에 없었거든요, 거기서. 그리고 평소에도 저는 정말 하루도 빠지지 않았어요. 거기서 오는 자신감이 있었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내가 돌머리가 아니고서 이거 붙겠지, 막 이런 자신감이 생겼던 건데, 그렇다고 해서 그 시험 과목에 대한 공부가 잘 되고 있었던 거야, 그건 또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시험 보기 전날까지도요, 안 외워지는 건 죽어도 안 외워지고, 틀리는 문제는 계속 틀릴 거고요. 그래도 붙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멘탈이 휘둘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시험에 가장 적합한 사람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사람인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뭐 공부 방법 같은 것도 너무 고민 많이 하지 않고, 뭐 점수가 안 나온다거나 모의고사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다거나, 아니면 뭐 중간에 뭐 어떤 뭐 썸을 타가지고 연애가 잘 된다 안 된다 한다거나 이런 거를 떠나서 그냥 무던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내가 썸을 타는데 잘 안 됐어. 썸 탈 수 있거든요. 저는 네, 아무튼 썸 탈 수 있어요. 썸 탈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것 때문에 공부가 흔들리면 안 되지. 예를 들어 내가 썸을 타다가 잘 안 됐어요. 잘 안 됐는데 안 될 수도 있지 이러고 바로 공부하는 사람이 잘 됩니다. 시험 결과에서는. 연애를 했는데 연애가 잘 됐어. 그게 너무 기쁜 거야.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공부가 안 되면 안 되고요. 연애가 잘 되고 있어도 부처의 마음으로, 저는 교회를 다닙니다만 부처의 마음으로 마음의 어떤 평정을 찾으면서 공부를 하면은 잘 되는 거고요. 그래서 덤덤한 사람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잘 까먹고 암기 안 되고 자신감도 안 생기고 하는 거는 너무 당연해요. 근데 거기에 신경을 쓰면 쓸수록 합격에서 멀어지는 거고요. 거기에서 신경을 쓰지 않으면 쓰지 않을수록 합격에 가까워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내가 안 되면 쟤도 안 되고 쟤도 안 돼요. <laughs> 그렇잖아요. 뭐 아무나 붙잡고 옆에 독서실이나 아니면 학원 고시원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옆에 공부하는 애들 딱딱 친 다음에 잘 되냐 이러면은 잘 되겠냐 막 이러잖아요. 잘 안 돼요. 저도 안 됐고 다들 안 됐어요. 공부하다가 기분 좋은 사람 누가 있어요? 야, 공부 진짜 재밌네, 기똥차네, 잘 된다 이런 사람 누가 있겠어요? 다 안 돼요. 근데 그 사람 이기면 돼요. 너무 잔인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옆에 사람하고 같이 손 붙잡고 지금 눈에 보이지 않고 있는 내 주변에 없는 수험생들 밟고 일어서면 됩니다. <laughs> 1차 합격률이 올해같이 1000명 뽑으면은 2배수면은 1차 2000명 뽑으니까 합격 응시인원이 뭐 10,000명이라고 하면은 20%잖아요. 5분의 1에 들면 돼요. 그럼 결론적으로 뭐냐? 내 주변에 보이는 사람들 중에서 내가 5분의 1 안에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어쨌든 1차는 넘잖아요. 주변을 쓱 보면 예를 들어 여러분들 다니는 독서실에 한 40명 있으면은 5분의 1이면 얼마? 8명. 쓱 봤을 때 내가 8명 안에 들어갈 거냐 라고 하면 조금 얘기가 다르죠. 왜냐면은 40명이 다 공부를 잘하고 있는 건 아닐 테니까. 내가 거기서 1등은 될 수 없어. 왜냐면 1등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날고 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 한두 사람 정도 보내고 나머지 자리 6자리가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거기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저한테 질문을 하는 사람은 이미 멘탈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응? 남한테 그런 질문을 하면 안 돼요. 제가 질문하는 게 귀찮아서 이런 말 하는 <laughs> 제가 질문 받는 게 귀찮아서 이런 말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 진짜 진짜요. 그거는 남한테 그런 질문을 하고 있다는 거는 멘탈이 흔들리고 있다는 증거니까 그런 질문이 나오려고 할 때 잠깐 자기 자신을 돌아보세요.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지? 내가 왜 불안해하지? 내가 실력이 없어서 불안해하나? 라고 생각하시면 다시 생각을 하세요. 실력은 어차피 생기지 않습니다. 실력은 여러분들 합격하는 날까지 생기지 않아요. <laughs> 자, 농담인 것 같죠? 진짜요. 그 실력이 있는 사람은 진짜 몇 명 안 되고요. 저처럼 동차 합격하는 사람도 실력은 형편없어요. 형편없어요, 진짜. 엉망진창입니다. 그런데 붙어요. 왜냐? 상대평가니까. 다들 엉망진창이고. <laughs> 자신감을 가지시고 내가 안 외워지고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남들도 다 똑같다. 그 시험 당일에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시험 당일에서도 내가 어려우면 남들도 어려워요. 제가 붙었던 게 2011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2012년부터 일을 했으니까 2011년도에 시험을 쳐가지고 붙었는데 2011 회계학은 되게 어려웠어요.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시험 볼 때 시험 보다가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망했네 라고 생각을 하고 돌아와서 채점을 하니까 웬걸 회계학도 나름 꽤 괜찮게 나왔거든요. 그런데 제가 시험 보고 그 집에 가는 길에 그날 이제 홍대에서 시험 봤었는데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계단도 되게 습하고 밖에 나오니까 비 내리니까 우산도 쓰고 가야 되고 그랬었는데 그 계단 내려올 때 정말 세상에 있는 욕은 다 들었어요. 왜냐면은 나만 어려웠던 게 아니었거든요. 그 계단에 내려오는 모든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와 진짜 너무 어렵다라는 걸 온갖 비속어를 써가면서, 그 방송이니까 제가 그 비속어를 그대로 읊을 수는 없고 저도 비속어를 쓰면서 <laughs> 내려왔죠. 야, 막 이러면서 내려왔죠. 예. 대학에서 그 같이 공부하던 형이랑 형 나 시험 떨어진 것 같아요 막 이러면서 종로를 비먹고 돌아다녔다니까요. 청승을 떨면서. 그런데 그 계단에 있던 그 수많은 사람들이 다 떨어졌냐? 그 중에 5분의 4는 떨어졌겠지만 그 중에 5분의 1은 붙었거든요. 근데 그 계단에서 시험 잘 봤다라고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시험장에 가서도요, 그 시험 문제 풀다가 막히고 어려우면은 잠깐 심호흡 한번 하고 주변을 보세요. 막 다리 떠는 인간, 한숨 쉬는 인간 이렇게 쓱 보이잖아요. 물론 이렇게 너무 이렇게 힐끔힐끔 보면은 컨닝하는 것 같으니까 안 되고 그냥 이렇게 후 하면서 앞에 보면은 그 앞자리에 앉은 인간들의 번뇌가 보이거든요. <laughs> 그 사람들도 지금 고통 속에 있으니까 나만 고통 속에 있는 게 아니란 걸 항상 유념을 하세요. 우리 시험은 상대평가다. 내가 어려우면 남들도 어렵고 내가 까먹으면 남들도 까먹는다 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고 그걸로 멘탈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멘탈 관리가 되는 사람이 훨씬 유리하고요. 된다고 무조건 붙진 않지만 멘탈 관리가 되는 사람이 훨씬 유리합니다. 실력이 있어도 멘탈 관리가 안 되면 못 붙어요. 실력이 없으면 뭐 멘탈 관리가 되든 안 되든 의미가 없지만 멘탈 관리가 안 되면 실력이 있는 사람도 못 붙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멘탈 관리를 잘 하시길 바라고, 남은 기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객관식반 들어야 되나요? 아니면 기초 강의 더 들을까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뭐 이거 관련해서도 따로 나중에 영상 올릴까 생각을 하는데, 또 수험생 여러분들 상대로 영상 너무 자주 올리면 공부 방해되는 것 같고 해서 좀 그래요, 저는. 암튼간에 근데 질문을 많이 하시길래 이거 가지고 고민하는 것 같아서 제발 그런 고민하지 마시라. 그런 고민할 시간에 한 글자라도 더 보고 한 문제라도 더 푸세요. 그거 고민하는 거 도움되지 않고요. 까먹는 거 해결되지 않습니다. 내가 안 까먹을 거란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시험 보기 전날까지 계속 까먹을 테니까요. 아시겠죠? 그래도 붙습니다. 제가 장담할게요. 저 같은 동차 합격생도 계속 까먹으면서 붙습니다. 아시겠죠? 저 세법 계산 문제 다 틀렸다니까요. 그래도 붙어요. 그러니까 멘탈 관리 잘하세요. 멘탈 관리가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